국민 여러분, 대한민국 안보의 판을 뒤흔드는 역사적 발표가 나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공개한 한미 조인트 팩트시트, 숙원 사업이던 핵추진 잠수함 건조가 드디어 현실이 됩니다. 국익 최우선 외교의 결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그 놀라운 팩트들을 확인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십사일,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발표한 한미 조인트 팩트시트가 대한민국 안보와 경제의 역사를 바꿨습니다. 이 대통령은 한미동맹 르네상스의 문이 활짝 열렸다고 선언했습니다. 가장 중요하고 충격적인 팩트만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 이번 팩트시트의 핵심 중 핵심입니다. 핵잠수함 건조 승인. 미국이 드디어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를 공식적으로 승인했습니다. 단순한 합의가 아니라 연료 조달 방안까지 포함해 미국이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수십 년간 한국 해군의 숙원이었던 전략무기 확보를 현실화한 쾌거입니다. 확장, 억제 강화. 미국은 핵 능력을 포함한 모든 범주로 확장 억제를 제공한다는 공약을 재확인했습니다. 양국은 핵협의그룹 엔씨지를 통한 협력도 강화합니다. 첨단 기술 동맹, 사이버, 우주, 에이아이 등 미래 군사 기술 분야에서 협력을 확대하기로 약속하며 한미동맹이 단순히 재래식 군사를 넘어 첨단 전략동맹으로 거듭남을 선언했습니다. 트럼프 정부와의 통상 마찰 우려를 불식시키고 한국 기업의 숨통을 트이게 한 경제 성과입니다. 자동차 관세 인하. 한국산 자동차 및 부품에 대한 관세율을 기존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대폭 인하하기로 확정했습니다. 이는 우리 자동차 산업에 막대한 이익을 가져올 것입니다. 반도체 최혜국 대우. 한국의 전략 산업인 반도체에 대해 다른 나라보다 불리하지 않은 조건, 즉 사실상의 최혜국 대우를 보장받았습니다. 농산물 방어 성공. 가장 민감했던 쌀, 소고기 등 농산물에 대한 추가 시장 개방은 전혀 담지 않았습니다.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 조선 분야 천오백억 달러 등 총 삼천오백억 달러의 대미 투자를 명문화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투자를 빙자한 공여가 아님을 강조하며 상업적 합리성 원칙을 명확히 했습니다.
이번 조인트 팩트시트는 힘을 바탕으로 국익을 극대화한 협상 사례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강조한 대로 우리는 이제 세계 오 위 군사력과 경제력을 바탕으로 한반도와 동북아 질서를 주도하는 중심 국가로 도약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대한민국이 힘을 갖춘 자주 국가로 도약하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핵잠수함 건조 승인과 자동차 관세 인하 합의는 협력할 것은 협력하고 지킬 것은 지킨다는 이재명 정부의 국익 외교가 이뤄낸 쾌거입니다. 특정 세력의 이익이 아닌 칠천만 국민의 안보와 경제를 위한 이 팩트들이 여러분의 가슴에 깊은 울림이 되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이는 이 역사적인 과정을 끝까지 함께 지켜봐 주십시오.